혹시 지금 게이밍 의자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단순한 게임용 의자가 아닙니다. 작업, 휴식, 심지어 낮잠까지 가능한 멀티 의자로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발받침과 각도 조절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원하는 대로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회전과 승강 기능도 지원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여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여름에는 살짝 더울 수 있지만 청소가 간편하고 관리가 쉬워 애완동물을 키우는 분들께도 적합합니다. 이 가격에 이런 의자를 하는 만족감 100%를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디자인과 사용 편리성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이 의자는 집에서 편하게 영화 보거나 쉴 때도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